한때 고요하고 평화로운 마을이었던 양산에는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신비로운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한겨울에도 푸른 나무와 색색의 꽃들로 채워져 있었고 봄이 되면 더욱 화려하게 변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숲을 알 수 없는 정원의 요정이라 불렀고 그 안에는 특별한 동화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곤 했습니다. 기나긴 세월 동안 마을 사람들은 매일 아침 숲속 깊은 곳에서 따뜻한 기운과 함께 일어나곤 했습니다. 누구도 숲 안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를 똑똑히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이 숲은 마을 사람들에게 보호받아야 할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사는 작은 소년 창식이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숲속으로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숲의 가장자리에서부터 시작한 창식이의 발걸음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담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 구석에서는 왠지 모를 기대감이 솟아올랐습니다. 숲의 입구에 접어들자 푸르른 빛깔의 나무들이 창식이를 반기며 상쾌한 바람이 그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스쳤습니다. 숲 안쪽으로 깊이 들어갈수록 창식이는 평소에 마을에서 느끼지 못했던 편안함과 자유로움을 느꼈습니다. 길을 따라가던 창식이는 마치 오래전부터 여기에 와 있었던 것 같은 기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창식이는 눈부신 색채로 빛나는 작은 요정을 발견했습니다. 그 요정은 창식이에게 다가오더니 손짓을 하며 따라오라는 듯 날아갔습니다. 요정을 따라가던 창식이는 숲속 한가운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무지개 빛의 연못과 환상적인 꽃들이 만발해 있었고 이 모든 광경은 창식이가 평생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요정은 창식이에게 연못가에 앉아 잠시 쉬라며 그 옆에 앉았습니다. 둘은 서로 눈을 맞추며 소리 없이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요정은 과거 이 숲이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숲속에 숨겨진 비밀들에 대해 창식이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전해 내려오는 전설에 따르면 이 숲은 용맹스러운 용이 마을을 나쁜 기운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힘을 바쳐 만든 마법의 숲이라고 했습니다. 이후 숲은 세상 속에서 움츠러든 사람들에게 밝은 빛을 나누어주고 그들이 잃었던 웃음과 행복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이날 작은 모험을 마친 창식이는 마을로 돌아와 마법 같은 경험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영감이 되었고 숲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해주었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마을 사람들은 창식이의 이야기를 통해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무언가를 깨달았습니다. 자연의 경이로움과 상상력의 힘은 우리 주변에 늘 존재하고 있으며 그저 그것을 알아볼 수 있는 마음과 눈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렇게 양산의 신비로운 숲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양산의 사람들은 숲속의 신비로움을 잊지 않고 매년 숲을 찾으며 다시금 그 신비한 경험을 느끼기 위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 이야기의 끝없는 여운은 양산 사람들의 가슴 속에 평생 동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푸른 남해를 품고 있는 통영의 작은 어촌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살아가고 있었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물고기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부들은 날마다 출항했지만 빈 배로 돌아오는 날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이는 마을 사람들을 매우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현상을 이상하게 여겨 밤마다 모여서 의논했습니다. 혹시 바다의 신께서 노하신 걸까요? 우리가 신을 기쁘게 하지 못했나 봅니다. 이런 대화들 속에 모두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지혜롭기로 소문난 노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옛날 우리 조상들은 바다에 나가기 전 용왕님께 제사를 지냈습니다. 용왕님께서 바다의 평화를 지켜주셨거든요. 그러니 우리도 용왕님께 제사를 지내고 동정을 구해보아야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부지런히 제물을 준비하고 바다로 나가 백사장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용왕님, 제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생계를 책임지는 바다가 더 이상 윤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심을 담아 기도했습니다. 그날 밤 마을의 젊은 어부인 등장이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거대한 용의 형상으로 다가오는 용왕님을 보았습니다. 나의 소중한 바다를 지키려면 무작정 가져가기에만 집중하는 인간들이 나를 실망스럽게 하였다. 하지만 너희들의 진심 어린 기도가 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였으니 나는 너희에게 다시 기회를 주리라. 용왕님은 등장에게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작은 섬으로 안내했습니다. 이 섬에 도달하면 신성한 조개의 껍질을 찾게 될 것이다. 그 껍질을 가지고 나의 사당을 만들어라. 그러면 바다는 다시 윤택해질 것이다. 다음날 등장이는 주저하지 않고 마을 사람들에게 꿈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모두 용기를 내어 함께 작은 배에 탔고 마침내 작은 섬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용왕님이 말했던 신성한 조개의 껍질을 찾게 되었고 껍질을 가지고 돌아와 바다를 향해 사당을 지었습니다. 이후 통영의 바다는 다시 물고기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다 함께 기뻐하며 용왕님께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바다의 풍요로움을 지키기 위해 정기적으로 제사를 올리고 자연을 존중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통영의 작은 어촌 마을은 다시 번영을 누리게 되었고 사람들은 용왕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세월이 흐르면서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항구도시 목포에는 신비로운 등대가 하나 서 있었다. 이 등대는 항구를 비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먼 바다에서 길을 잃은 선원들의 길잡이 역할도 톡톡히 해내고 있다고 전해졌다. 전설에 따르면 목포의 등대에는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바로 바다의 영혼들이 등대 불빛에 모여들어 함께 춤을 춘다는 것이었다. 매일 밤 늦은 시간 등대 주변은 수많은 작은 빛들로 가득 차곤 했다. 사람들은 그것이 바다의 영혼들이 모여든 증거라고 믿었다. 등대지기였던 할아버지 송씨는 그 비밀을 알고 있었지만 평생 그것을 지키기로 맹세했다. 그는 등대에서 홀로 밤을 지새우며 쓸쓸함을 이겨냈다. 하지만 그는 그 얼마나 많은 밤을 보내면서도 어떻게 하얀 등대가 그렇게 아름다운 빛을 내는지 그 원리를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목포에 어둠이 깊게 내려앉은 어느 밤 한 젊은 선원이 폭풍우 속을 항해하다 길을 잃고 말았다. 그는 자칫하면 위험한 암초에 부딪힐 뻔했지만 멀리서 밝히는 등대의 불빛 덕분에 가까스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 선원은 등대의 불빛을 따라 항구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다. 감사한 마음에 젊은 선원은 등대지기 송씨를 찾아갔다. 선원은 송씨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그 빛의 비밀을 묻고 싶다고 말했다. 그러나 송씨는 슬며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다. 그 빛의 비밀은 이 바다와 등대에게 준 신이 준 축복일세. 그 신비는 그저 세상의 모든 이들을 보호하기 위함이지. 시간이 흘러 젊은 선원은 더 이상 목포에 머물지 않게 되었지만 그는 항구와 등대의 신비를 잊지 못했다. 훗날 그는 돌아와서도 바다의 영혼들이 춤추는 등대에 대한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들려주곤 했다. 그 전설은 계속해서 이어져 목포의 신비로운 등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었다. 결국 등대는 바다의 영혼들이 살아 숨쉬는 장소로 영원히 기억되었고 사람들은 절대 그곳의 비밀을 푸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그저 감사의 마음으로 등대를 바라보며 그것이 만들어내는 밤의 아름다움을 즐겼을 뿐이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오래전 전라남도 장성에는 신비로운 대나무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백양죽림이라 불리며 말 그대로 백양산을 품고 있었습니다. 장성 주민들은 이 숲에 들어가면 방향을 잃고 영원히 나오지 못한다는 전설을 믿었기 때문에 함부로 숲에 들어가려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신비로운 숲이 항상 그들 곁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숲에 대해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장성에는 소환이라는 소녀가 살았습니다. 소환은 자연을 사랑하고 모험을 즐기는 아이였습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탐험하며 주위 사람들의 놀라움을 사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백양죽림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소문뿐 아니라 이 숲의 신비로운 이야기는 그녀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소환은 부모님이 잠든 밤 조용히 집을 나와 백양죽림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두려움보다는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숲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상쾌한 대나무 향기와 달빛을 받아 반짝이는 대나무들은 그녀의 발걸음을 가볍게 했습니다. 대나무 길은 처음에는 명확했지만 점점 깊숙이 들어가면서 그녀는 방향 감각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고 전진했습니다. 그때 멀리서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한은 그 소리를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곧 그녀의 눈앞에는 작은 연못과 함께 백양산의 달빛을 받아 빛나는 은밀한 정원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예쁜 나무로 만들어진 오두막이 있었으며 그 앞에는 단아한 한복을 입은 여인이 그녀를 반기고 있었습니다. 내가 소문으로만 듣던 소한이구나 라고 여인이 말했습니다. 난 이 숲을 지키는 숲의 정령이야. 너의 순수한 마음이 나를 이곳까지 이끌었구나. 소한은 놀라움과 함께 경이로움을 느꼈고 정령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숲의 신비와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숲은 마을의 평화를 지키고 있었고 숲을 어지럽히지 않는다면 언제나 그 은혜를 사람들에게 베풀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소한은 정령에게 명예의 약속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숲에 대한 감사함을 잊지 않겠노라고 말입니다. 날이 밝아올 무렵 소한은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백양죽림의 전설과 신비로운 경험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숲의 아름다움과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소한의 이야기를 들으며 숲을 소중히 여겼고 백양죽림은 훗날까지도 장성의 보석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그림 같은 해안선을 지닌 아름다운 여수라는 고장이 있었다. 여수의 바다는 신비롭고도 청아하여 마치 오래된 전설을 간직하고 있는 듯했다. 이곳 사람들은 바다와 함께 살아가며 그 속에 담긴 수많은 이야기를 전해 내려왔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바다의 수호자 해마의 이야기였다. 아주 오래전에 여수바다 깊은 곳에는 한 마리의 해마가 살고 있었다. 그는 바다의 수호자로 불리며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아낌없는 도움을 주었다. 사람들은 해마를 통해 바다의 신비로운 힘을 느낄 수 있었고 바다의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었다. 해마는 쇄골의 형상을 하고 있으며 몸 전체가 찬란한 빛을 뿜어 은하수와도 같이 빛났다. 그는 바다 깊은 곳의 용궁에서 자라났으며 바다 신으로부터 선택받은 특별한 존재였다. 해마는 그의 주위에 휘황찬란한 보석을 지니고 있었는데 이는 바다의 보호를 상징하는 마법의 힘을 지니고 있었다. 어느 날 여수 바다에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다. 사나운 파도와 거센 바람은 항구에 정박하고 있던 배들을 위협했고 마을 사람들은 당장이라도 닥칠 재난에 두려워하고 있었다.
그때 해마가 바다 속에서 천천히 떠올랐다. 그는 폭풍과 맞서 싸우기 위해 온 바다의 생명체들과 힘을 합쳤다. 해마는 자신의 마법의 빛으로 하늘을 수놓았고 그 빛은 어두운 구름을 거치게 하여 날이 점차 밝아오기 시작했다. 물고기들은 파도와 함께 춤을 추며 서로 긴밀히 연결되었고 바다 짐승들은 해마의 명령에 따라 세찬 파도 속에 작은 소용돌이를 만들어 그 위협적인 힘을 누그러뜨렸다. 마침내 해마의 끈기와 용기 덕분에 거센 폭풍은 잦아들었다. 해마는 지친 몸을 반짝이며 즐거운 미소를 지었다. 여수의 주민들은 너무나 기뻐하며 안전하게 항구로 돌아갔다. 그들은 애정을 담아 해마에게 감사를 전했고 그의 희생과 용기를 영원히 기억하겠다고 맹세했다. 해마는 이 모든 모습을 고요히 지켜보며 다시 바다 속으로 사라졌다. 사람들은 이렇게 해마가 여수의 바다를 지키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통처럼 자녀들에게 전해주기 시작했다. 이처럼 해마의 전설은 여수의 풍경만큼이나 아름다운 자연의 섭리를 상징하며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는 용기를 안겨주는 이야기가 되었다. 오늘날에도 여수의 파란 바다를 바라보면 사람들이 마음속에 해마의 전설을 떠올리기도 하며 자연을 사랑하고 지키려는 마음을 되새기며 살아가고 있다.